자, 이십이 년 구월 이십 번 할게. 전문가들 글쓰기에 대한은 말한다. 없애라, 최대한 많은 단어를. As as possible 할 때 possible은 주어 can으로 바꿀 수 있는데 명령문이니까 you can으로 바꿀 수 있겠지. 그래서 글쓰기에서는 단어를 없애는 게 좋은 거다라는 포인트. 자, each 다음은 단수. 각 단어는 무언가 중요한 것을 해야 하는데 만약 그렇지 않은 경우 it isn't가 아니라는 거, 뭔가를 해야 하지 않는 경우이기 때문에 doesn't야. 그걸 없애라. 똑같은 말이지. 그러니까 글쓰기에서는 쓸데없는 단어를 없애야 한다가 삼 번까지고 사 번부터 십일 번까지는 말하기에 대한 거고 분량으로 볼 때 글쓰기는 그냥 비유를 위한, 대조를 위한 장치였고 포인트는 말하기란 말이야. 말하기에서는 이것이 작용 혹은 효과가 없다, 작용하지 않는다. 즉 말하기에는 어, 글을 뭐 적게 쓰는 게 좋은 게 아니다. 뒤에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나오니까 주제문은 뒤에 게 더 좋아. 자, it take 목적어 to부정사. 어, to부정사 하는데 목적어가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 돼. 필요하다, 더 많은 단어들이 소개하는 기 위해, 표현하기 위해, 그리고 적절하게 부연하기 위해 어떤 아이디어를 말하기 위해서는 뭐 할 때보다, 필요할 때보다. 언제? 글쓰기에서. 자, 그래서 여기 elaborate이라는 단어에 동의어가 엄청 많아. 그래서 다 나올 만한 별로 어렵지 않은 단어들이기 때문에 다 외워둘 필요가 있어. 음, 자, 왜 그런가? 그래서 바로 원인과 결과로 연결되고 를 얘기하지만 그래서는 원인과 결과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기억해야 돼. 독자들은 다시 읽을 수 있지만 청자들은 다시 들을 수 없기 때문이다. 뭐 이유까지도 기억해주면 좋아. 화자들은 자, come equipped with 뭐 그러니까 come 다음에 뭐 to부정사든 분사가 오면 뭐뭐 하게 되다라는 비동사적인 해석이 되기 때문에 피피 수동이랑 거의 해석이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갖추게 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리플레이 버튼을 버튼으로 뭐 장착되지 않는다, 갖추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 되고 이게 수동이기 때문에 전치사를 꼭 넣어주는 것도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지. 왜냐하면 청자들은 쉽게 방해받기, 아, 청자들이 쉽게 방해받기 때문에 청자들은 놓칠 것이다. 많은 조각들을. 스피커들이 말하는 것의 많은 조각들을. 전치사 뒷자리이기 때문에 명사절. 만약 그들이 중요한 문장을 놓친다면, 청자들이겠지 여전히. 그들은 결코 따라잡을 수 없을지도 모른다. 자, 십일 번 문장이 주제문이기도 하고 그 가진 목적어, 의미상 주어, 구조적으로도 되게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야 돼. 이것은 만든다 필요하게, 어, 가목적어. 뭐가 필요하게? 화자들이 더 길게 이- 말하는 것이 필요하게 만든다. 뭐에 대해서? 그들의 포인트에 대해서. 자, 문장 끝나고 분사구문이야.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그들에게, 그들에 대해, 뭐에 대해? 포인트에 대해겠지. 뭐보다? 사용될 법했던 것보다. 뭐하기 위해? 표현하기 위해 같은 아이디어를 글쓰기에서. 그래서 수동 생략된 주어가 이제 words겠지. 그래서 수동으로 생략된 주어가 보통 이게 뭐 복합 관 아니 아니 그 뭐냐 유사관계 대명사라 그래가지고 그 관계 대명사랑 스타일이 비슷해. 앞에 있는 선행사 취급을 해줘가지고 여기 words를 생략한 거야. 어쨌든 구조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중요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 문장을 잘 기억해 줄 필요가 있다. 주제문이기도 하고 어려운 문장이기도 하니까. 여기까지.